제가 방송 준비하려고 별걸 다 준비해왔어요. 아나, 오늘 말에 저 아나운서 지금 멘트까지 다, 자, 지금 잘 봐봐요. 이 회전 시작됐습니다. 라이트 훅 홍수환. 자, 시작.
이 회전 맞섰습니다. 라이트 홍수환. 양복 휘두르는 카라스키야, 카라스키야, 원투 카라스키야, 다시 넘어지는 홍수환 선수.
카라스키야, 카라스. 다시 넘어지는 홍수환 선수. 다시 한번.
역시 펀치가 굉장히 강하군요.
역시 펀치가 굉장히 강하군요.
이 회에서 두 번 다운되는 홍수환 선수. 다시 일어났습니다.
이 회에서 두 번 다운된 홍수환 선수 다시 일어났습니다.
홍수환 다시 일어나, 다시 치면서 나가는 홍수환입니다.
홍수환 다시 가요. 다시 가요.
홍수환 선수.
치면서 나가는 홍수환.
많은 총소리가 다운되는 홍수환 선수.
많은 팬소리와 다운되는 홍수환 역부족입니다.
역부족입니다.
여기 끝난 거나 봐. 역부족.
역부족 홍수환 선수 세 번째 다운이 됐습니다.
아이고, 역부족이래.
다시 맞서겠습니다. 이 회전 시간이 아쉽습니다.
다시 맞선대.
시간이 다시 네 번째 다운입니다.
시간, 아이고, 또 자빠져. 아유,
홍수환 네 번째 다운.
끝난 거야, 끝난 거야.
홍수환 선수 네 번째 다운.
네 번째 다운.
홍수환이 비틀거리면서 피합니다.
자, 이제 자, 홍수환 선수, 오, 라투, 라이트 훅.
자, 홍수환 선수가 라이트 훅 머리로 홍수환 날타오고 있습니다.
야야야.
이 회에서 두 번이나 세, 네 번이나 다운됐다는 홍수환 선수.
두 번, 네 번이나 다운됐지. 홍, 아주 아나운서도 막 지금.
삼 회에서는 잘 싸우고 있습니다. 삼 회에서 로프로 몰고 있는 홍수환 선수.
자, 오, 삼 회전에서 홍수환 선수가 다운되는 카라스키아입니다.
다운되는 카라스키아입니다. 비틀거리는 카라스키아.
비틀거리 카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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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스.
홍수환 다운됐습니다.
야야, 홍수환 다운됐어.
카라스키아 다운됐습니다. 자, 카라스키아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다운됐어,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우!
주심 제이에드 선수의 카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회에서 네 번 다운됐던 홍수환 선수. 그러나 위험해서 카운트 홍수환 선수의 케이오승입니다.
홍수환 선수 다운. 아, 케이오승 만세!
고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고국에 계신 동포는 기뻐해 주십시오. 우리 자유통일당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홍수환 선수가 <laughs> 네 번 자빠졌다가 삼 회전에 그냥 한 방에 날려버려가지고 케이오승했습니다. 야, 그런데 그런데 자, 그 다음에 카라스키아가 왔어요, 한국에. 자, 한번 보세요. <laughs> 십일 전 십일 승 십일 케이오예요. 십일 케이오 저 사람이. 잘 들어봐봐요. 지는 것은 다음에 다시 이기기 위한 것이다.
Mi filosofía, mi filosofía,
파나마 국회의원.
perder para ganar. El combate Su Carrasquilla fue la antesala al éxito.
그때 패배가 성공의 기반이 되었다.
Gracias a Dios, le servimos a mi país, a nuestras comunidades. No gané el campeonato mundial de box, pero gané el cariño y el afecto de mi pueblo y el cariño de todo mi distrito de San Miguelito.
야,
Que mi, mi recomendación, que, que venga al mundo político con un solo fin, de convertirte en autoridad y ayudar al pueblo en medicina, en carretera, en casa, en vivienda y mejorar la calidad de vida al pueblo coreano.
Recommendation.
정말 그 어, 카라스키야 선수는 그 실패를 디디고 절망을 안 하고 열심히 해서 어쩌면 링보다 더 무서운 인생에서 그는 저를 누르고 성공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Sí.
Sí.
자, 그래서 홍수환 선수도 카라스키아처럼 한번 이번에 도전해가지고 한번 이제 저분이 국회의원 됐으니까 이제 한번 홍수환 선수도 이 나이에 한번 도전해서 이제 국회의원 한번 돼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야, 지는 것은 다음에 이기, 이기기 위한 것이다. 와. 그리고 우리도 지금 자유통일당 기독교, 이게 조용기 목사님, 김준국 목사님이, 에? 기독당을 세워라. 이거 정말 전광훈 목사님 계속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또 넘어지고 넘어지고 넘어졌는데 이번에는 일어서야 되는데 홍수환 선수처럼 이겨야 되는데, 이야, 정말 이거는요 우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새벽 한 시가 됐는데도 만 명이 넘잖아 지금. 이거 봐요. 이거 영화를 보는데 여러분 주무시겠어? 지금 영화 보잖아, 영화. <laughs> 생방송을 지금 하고. 그래서 이 홍수환 장로님이 이게 원래 북한에서 저기 어머니 북한 다 평양 출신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오셔서 이렇게 애국자가 되셔서 이게 여러분 전면에 나섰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이게 저 말씀하시는 추모사 말씀하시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다면 니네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중공은 왜 이북에서 삼백만 명이 굶어 죽을 때까지 중공은 단 한 푼도 도와주질 않았냐? 미국이 우리 굶겨 죽였냐?
그렇지.
어? 통일은 너희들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너희들은 대한민국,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를 칠십이 년 동안 불법 점령하고 있는 거야, 이 자식들아. 뜰보면 나와, 와, 와, 와.
떨보면 나오래. 나오래 이 자식들아.
내 손주 사위가 미국 장군이야, 임마.
내 손주 사위가 미국 장군이래.
진짜로 한번 붙자. 빨갱이 새끼들 간첩 새끼들아.
빨갱이 새끼들, 간첩 새끼들.
말씀 마치겠습니다.
빨갱이 새끼들, 간첩 새끼들 나오라. 이거 다 때려 잡는다고.